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주 안에서 즐거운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절 말씀입니다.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, 주 안에서 기뻐하라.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. 여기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해서 나의 형제들아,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들을 나의 형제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바울이 그들을 향한 애정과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. 한 형제 자매된 그들에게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. 진정한 기쁨은 무엇입니까? 우리는 행복을 기쁨으로 이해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행복은 환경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고 일시적인 것입니다. 그러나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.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원한 기쁨이고 내적인 기쁨입니다. 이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. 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는 지식이 충만해야 되고 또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우리가 환경 속에서 기쁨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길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천국을 날마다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그럴 때 우리 안에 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고 세상에 종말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기쁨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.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, 지금 우리는 기쁨을 얻지 못하는 시대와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. 행복을 얻지 못하는 그런 환경 속에 늘 살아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주는 기쁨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소망함을 통해서 늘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